인사이트 박다솔 기자. 레드벨벳 아이린이 갑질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주류 브랜드 참이슬이 가수 아이유를 모델로 재발탁한 이유에 이목이 집중됐다. 가수 아이유는 지난 2014년부터 2018년까지 약 4년간 참이슬 모델로 활동했다. 이후 2018년 12월 참이슬 측은 레드벨벳 아이린을 새 모델로 선정했다. 당시 측은 스타성과 젊은 세대 소통 강화에 적합한 모델이다라고 모델 변경 이유를 밝혔다. 하지만 약 1년 뒤인 2020년 3월 참이슬은 기존 모델이었던 아이유를 재발탁했다. 이를 두고 하이트 관계자는 그동안 아이유가 보여준 아티스트로서의 성과와 배우로서의 입지, 공인으로서의 사회 환원 등의 행보는 스타성과 인성을 다 갖춘 모델임을 보여줬다라고 전했다. 또 최근 참이슬 브랜드가 추구해온 깨끗한 이미지와도 잘 어울린다고 판단했다라고 덧붙였다. 최근 아이린의 갑질 논란이 불거진 가운데 참이슬 모델이 바뀐 이유 중 인성이 언급되자 누리꾼의 시선이 집중됐다. 앞서 22일 아이린은 15년차 스타일리스트 겸 에디터 A씨의 갑질 폭로 글로 논란의 중심에 섰다. A씨가 폭로 글에서 아이린의 실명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으나 레드벨벳 노래와 아이린 and 슬기 노래 제목 사이코 몬스터를 해시태그를 달았다. 계속되자 아이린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저의 어리석은 태도와 경솔한 언행으로 스타일리스트 분께 마음의 상처를 드려 진심으로 죄송하다라며 갑질을 인정, 고개 숙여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다.